안녕하세요. 미팩티비 남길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얼굴에 기미, 주근깨, 검버섯, 잡티를 없앨 수 있는 팁을 하나 전해드릴게요. 얼마 전에 양파와 감자를 이용해서 아마 제가 검버섯을 없애는 아니면 갈색 반점을 없애는 팁을 하나 전해드렸을 겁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나 양파가 조금 불편하다 하시는 분, 감자 반 개와 레몬 반 개가 필요합니다. 레몬은 즙이 필요하고요. 감자는 강판에 갈아서 즙이 필요하고요. 얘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농도 조절을 위해서, 점도 조절을 위해서 밀가루 필요합니다. 밀가루 사용하셔도 되고 오트밀, 율무 뭐든 다 상관없습니다. 제가 오늘 사용하는 거는 밀가루이고요. 그냥 기본은 감자와 레몬 반 개가 필요한데 아무래도 얘들이 둘 다 감자 같은 경우에도 수분이 칠십오 퍼센트나 되고 레몬 역시 즙을 내는 거기 때문에 다 수분으로 이루어져서 이게 얼굴에서 흘러내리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시트팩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밀가루를 준비를 했고요. 만약에 시트팩을 사용하신다면 굳이 밀가루는 없어도 됩니다. 근데 웃기게도 뭐 유유상종이라고 하나요? 제 팩을 보시는 분들은 시트팩을 잘 사용을 안 하시더라고요. 만약에 시트팩을 사용하시면 밀가루는 필요 없고요. 시트팩을 사용 안 하시면 밀가루, 오트밀, 뭐 해초, 율무 뭐든 상관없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주말 아침이었죠. 일요일. 정말 기분 좋은 전화를 한 통 받았거든요. 감기가 걸려서 늦잠을 잤는데 음, 너무너무 기분 좋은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분이 음, 창원에 사시는 오선이라는 언니였는데 저 때문에 살맛이 난다고, 뭔가 눈 떠서 뭔가 볼 게 있고 하고 싶은 게 생겨서 너무 감사하다고, 이 시간을 더불어 저는 언니 덕분에 감사합니다. 제가 팩을 하는데 이렇게 즐겁게 웃으면서 할 수 있는 여유를 가질 수 있도록 저에게 힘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물론 선희 언니뿐만이 아니라 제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모두에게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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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더불어서 음, 누군가는 저에게서 힘을 얻고 저는 또 누군가에게서 힘을 얻어 그렇게 서로가 이 각박한 세상을 살아가는 게 아닐까요? 서로 얼굴도 모르고 이름도 성도 모르지만 누군가가 하나 남겨주는 댓글로 인해서 웃을 수도 있고 또 그 댓글로 인해서 상처를 받을 수도 있고, 근데 저에게 상처를 주시는 분은 아무도 없더라고요. 아참, 이 시간을 더불어서 여러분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laughs> 좋아요가 나 이제 구글 해야겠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알림도 사랑입니다. 꼭 좀 해주세요. <laughs> 부끄럽네. <laughs> 이런 걸 잘 못하나 봐요. 볼게요. 감자를 아까 반 개라고 했는데 감자 반 개가 아니고 감자 한 개. 음, 완전 대자는 아니고 중간 크기 감자 한 개와 레몬즙 반 개. 레몬즙을 내서 필요하고요. 감자 같은 경우에는 믹서기에 갈아서 강판이나 믹서기에 갈아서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감자를 믹서기에 갈아서 섞어 줄게요. 음, 감자를 갈아서 레몬즙, 레몬을 짜서 얘를 짜서 즙을 낼게요. 그 다음에 밀가루는 농도 조절을, 점도 조절을 맞추는 거니까 딱히 몇 스푼이라고 정해져 있지는 않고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감자와 레몬의 크기에 비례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감자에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서 피부 미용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누누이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항산화 능력을 가진 비타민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노화를 예방하고 주름 방지, 주름을 개선해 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붓기와 다크서클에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감자팩 같은 경우 아침에 그냥 간단하게 우리 일어났는데 눈밑이 뭐 다크서클이 많이 앉아 있거나 붓기가 있을 때 이거 어차피 이거 해도 한 번에 다 쓸 수가 없거든요. 담아놨다가 아침에 살짝 바르고 있다가 세수만 하고 나도 눈밑이 밝아지고 맑아지니까 그럴 때 유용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감자에는 항염증제가 들어있어서 여드름 흉터 치료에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물론 이런 팩도 중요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얼굴이 맑고 투명하고 깨끗해지려면 잠을 푹 자고 하루에 수분을, 물을 뭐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 드시고, 그 다음에 스트레스 덜 받고 편안한 마음을 가지면 제일 깨끗해지겠죠. 물론 쉽지는 않겠지만. 그러면 제가 이거를 한번 발라볼게요. 레몬이 들어갔기 때문에 살짝 음, 양파, 양파를 저번에 말씀드렸죠. 갈아서 바로 사용하면 눈이 매워서 울게 된다고. 근데 레몬 같은 경우에는 눈이 맵지는 않은데 얼굴이, 피부가 약간 따끔거릴 수가 있어요. 어떤 분이 더 그러냐면 피부에, 얼굴에 여드름이 있거나 염증이 있거나 하신 분들은 좀 더 심하고요. 여드름 염증이 없어도 레몬 같은 경우에는 약간 피부에 자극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 자극이 오래 가지는 않고 조금만 지나면 없어지거든요. 근데 나는 그런 자극이 싫다 하시면은 레몬 대신에 오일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 팩 정말 좋아요. 하고 이거 꾸준하게 일주일에 두 번 정도? 한 삼 주 정도 하고 나면 삼 주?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하고 나면은 피부가 정말 깨끗해지고요. 얼굴에 음, 기미 주근깨 잡티, 기미 주근깨 검버섯, 그 중에서 제일 빨리 없어지는 게 제가 봤을 때는 검버섯. 저는 주근깨는 없어서 제가 잘 모르겠고요. 검버섯이 제일 빨리 없어지고 그 다음에 주근깨가 아니 아니 기미가 옅어지는 효과가 있거든요. 얼굴이 하얘졌으면 좋겠다, 나 미백을 원한다 하시는 분한테 강추드립니다. 근데 레몬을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낮에는 안 됩니다. 레몬의 감광 효과가 있어서 낮에 사용하시면 얼굴이 오히려 더 새까매지고요. 그리고 레몬을 이용한 팩을 한 그 다음 날은 레티네일을 사용한 것처럼 자외선 차단제를 충분히 발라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바르고 이 지금 감자의 전분성, 전분 때문에 좀 있으면 얼굴이 당겨서 올라가거든요. 물론 동안 얼굴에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약간 사진상으로, 이 영상상으로 보이는지 모르겠다. 눈이 아마 약간 좀 찢어져가 있을 거예요. 테이핑, 그 뭐지? 리프팅 테이프, 리프팅 테이프를 계속해서 썼더니 눈도 찢어지고 이게 이렇게 살짝 올라가니까 얼굴에 안 그래도 살이 없는데 얼굴은 좀 더 날카로워 보이는데 여러분들 리프팅 테이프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뭐 바세린이나 이런 거 사용 안 하고 그냥 리프팅 테이프 자체만으로도 리프팅이 되는 게 확실히 있으니까 사용해 보시고요. 오늘 감자를 들고 나온 이유는 어저께 어제 그 팩, 아, 팩이 아니라 생감자즙을 이용한 다이어트를 하셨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집에 감자 한두 개는 다 가지고 계실 거거든요. 그래서 있을 때 같이 해보라고 감자랑 레몬을 이용한 팩을 했습니다. 레몬을 이용해서 따갑고 불편하신 분들은 오이로 대체 가능합니다. 저도 지금 계속해서 했는데도 약간 따끔거림이 있거든요. 또 왜냐하면 오늘 낮에 찜질방을 가서 땀을 너무 많이 흘렸기 때문에 약간의 따끔거림이 있는데 저는 이 느낌이 좋아요. 왜냐하면 뭐 요즘 구충제 사건도 많은데 뭔가 제 얼굴에 남아있는 균들이 죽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게 계속해서 따가우면 이렇게 있는 게 불편할 텐데 그 정도는 아니라서 사용함에 있어서 전혀 불편하지 않거든요. 그러면 제가 씻고 올게요. 또 자기 만족인가요? 세수하고 나왔는데 제가 천연팩을 버릴 수가 없다. 이거는 자기 만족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보이시잖아. 그죠? 보이죠? 세수하고 나왔는데 음, 이거는 지금 로즈힙 오일입니다. 올겨울에 진짜 보습뿐만이 아니라 피부를 맑고 투명하게 하얗게 만들어주는데 아마 로즈힙 오일이 일 등 공신 아니었나 싶습니다. 여러분, 얼굴이 하얘지고 싶고 피부에 기미 잡티, 기미 잡티, 주근깨, 검버섯을 없애고 싶으면 오늘 한 팩이나 아니면 양파를 이용한 팩이나 하시고 로즈힙 오일 꼭 사용해보세요. 진짜 진짜 얘는 화장하기 전에 한 방울 두세 방울 떨어뜨려서 얼굴에 바르고, 그 다음에 스킨, 뭐 로션 기본 여러분들이 하시는 화장하면 되고요. 그리고 모든 거 화장 다 하고 난 뒤에 두 방울 손등에 떨어뜨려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하루 종일 손도 촉촉하고 그리고 손도 하얘져요. 진짜 좋아요. 정말 좋아요. 저 로즈힙 오일 장사도 아니고 뭣도 아닌데 올겨울에 제일 많이 쓴 오일이 로즈힙 오일이랑 코코넛 오일, 그 다음에 하나 더 있는데 그거는 이제 앞으로 리뷰를 할 거라서 제가 다음에 말씀드리고요. 암튼 가격 대비 너무너무 좋고요. 몸에는 코코넛 오일이랑 스킨, 아니 스킨로션이 아니라 바디 클렌저 섞어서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바세린, 바세린 같은 경우에는 아이크림으로도 많이 사용하시는데 그냥 간단하게 나 얼굴에 기미, 주근깨, 잡티, 검버섯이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 하면은, 얼굴이 하얘지고 싶다 하면은 제 팩 중에 있는 것 중에 레몬을 이용한 팩. 레몬은 얼굴에 발라도 좋고 먹어도 좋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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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강추하는 과일 중에 하나이고요. 음, 레몬 같은 경우에는 비타민C와 알파히드록시산이 풍부해서 주름 완화에도 좋고 콜라겐 생성을 자극해서 탄력, 뭐 어떤, 그 다음에 레몬 같은 경우 각질을 제거하고 피부를 하얗게 해주는, 투명하게 만들어주는 부분이 있어서 어디에라도 사용할 수만 있으면 사용하면 좋은데, 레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자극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사용하는 거는 반대를 하고요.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아니면 양파 한 번, 레몬 한 번 번갈아 가면서 하셔도 되고, 저는 피부가 일주일에 일곱 번을 다 써도 뭐 뒤집어지거나 이런 게 없어서 타고난 체질인 것 같습니다. 햇빛이나 노화로 인한 기미, 주근깨, 검버섯을 제거해주며 피부를 빛나게 하는데 정말로 도움이 되는 레몬입니다. 레몬 같은 경우 먹어도 좋고 발라도 좋고 여러모로 너무너무 좋으니까 꼭 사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로즈힙 오일 제가 아까 좋다고 말씀드렸고, 감자, 생감자를 이용한 생감자즙을 이용한 다이어트 여러분들 그냥 수시로 시납으로 다른 거랑 같이 섞어서 계속해서 꾸준하게 한번 드셔보십시오. 진짜 괜찮아요. 이렇게 아까처럼 믹서기에 갈아서 믹서기에 갈아서 드시면 조금은 먹기가 음, 상그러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양이 많기 때문에. 근데 잘 먹는 사람은 그냥 괜찮은데, 아까 퐁티비 퐁퐁 보니까 이거 갈아서 드시던데 오만 상을 다 찡그리면서 드시던데, 근데 한 두 번, 세 번, 네 번 먹다 보면 우리 혀라는 게 참 웃겨요. 거기에 또 익숙해지거든요. 그러면 그 특유의 맛을 즐기면서 먹게 되거든요. 여러분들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즙을 이용해서 먹으면 좋은데 불편하면 그냥 믹서기에 갈아서 아니면 강판에 갈아서, 양이 많으면 그냥 짜서 드세요. 짜서 드시면 이 정도 양이 안 되니까. 암튼 여러분들이 생활이 조금이라도 삶에 있어서 윤택해졌으면 좋겠고, 물질이 아닌 정신적이나 마음적으로 암튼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